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만주의 주요 만왕의 왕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천지간 모든 것을 그 뜻대로 창조하셨고 뜻대로 다스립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영생복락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수고하고 슬픔과 탄식과 고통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해서 죄를 범했기 때문에 사망과 저주 아래 떨어진 결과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에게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겠다고 부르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나그네와 외국인 같은 삶 속에서 풀과 꽃과 채소와 같은 쉬하고 낡아지고 갈아입을 수밖에 없는 육체로 제한 속에 살고 있습니다. 100년 미만 사는 생애에 지금은 그 자체도 수고와 슬픔, 고통, 탄식밖에 없는 세상입니다. 이건 원래 우리 사람들이 살 본향이 아니고 하나님께 추방당한 저주받은 삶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 하나님과 함께 임마누엘로 영원히 영생복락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제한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살고 죽는 문제도 우리 마음대로 못합니다. 복과 저주의 삶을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길을 찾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은혜를 베푸시면 우리가 만사 형통한 삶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려두시면 우리는 수고와 슬픔밖에 없는 죄와 사망과 저주밖에 없는 삶에서 고통하다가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원한 멸망에 들어가게 됩니다. 오늘 이 시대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 하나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민족이 하는 그들의 말과 똑같은 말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그들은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습니까? 왜 우리와 함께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질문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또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원래 사랑과 은혜로 복의 복을 주기를 원하시는데 그 복을 줄 수 없는 이유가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니라 사람에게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저는 이사야 58장의 말씀을 통해서 응답 없는 의의 삶인가, 혹은 은혜의 의로 만사 형통인가, 즉 하나님이 함께하고 복의 복을 줄 수 있는 삶으로 만사 형통의 삶을 누리고 있는가입니다. 응답 없는 의의 삶은 만사가 불통이에요. 한 가지 예증을 하겠습니다. 가령 내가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지도 감사와 영광 돌리지도 아니할 뿐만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수많은 원수를 만들어 놓고 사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내가 가는 길이 전체가 다 만사불통입니다. 이리 가도 내가 미워하는 사람 만나니까 피할 수밖에 없고, 저리 가도 내가 미워서 죽이고 싶은 사람 때문에 피할 수밖에 없고, 이리 가나 저리 가나 다 길이 막혀버리게 됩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을 미워하면, 모든 사람을 죽이고 싶은 사람이라면 그러면 전쟁터와 같이 갈 곳이 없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 없이, 즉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고 사랑을 베푸는 삶이 없이 사는 삶은 바로 그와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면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 땅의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데, 스데반처럼 자기를 죽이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용서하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게 되면 예수님처럼 마지막에 저들의 죄를 그리 돌리지 말라고, 그들이 몰라서 하는 일이라고 하면서 용서의 마음을 가지고 십자가에서 사랑을 완성해 주셨는데, 바로 그런 사랑을 가지게 되면 이 땅에 아무리 모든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해도 나는 용서와 사랑을 가지게 되면 만사가 형통한 게 됩니다. 스데반을 죽이는 사람들은 스데반이 진리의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은 오히려 그 진리의 복음을 듣지 않으려고 귀를 틀어막고 이를 갈면서 돌을 들어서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습니다. 그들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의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고 살았기 때문에 자기들은 선민이라고 유태인이라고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 그런 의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 의는 하나님께 응답받을 수 있는 의가 아니고 심판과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율법적인 의였습니다. 복음의 은혜, 하나님의 의를 가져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했기 때문에 스데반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 복음 전하다가 순교하는 현장이었기 때문에 하늘문이 열렸다고 예수님이 기다린다고 선포하고 자기 영혼을 의탁하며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을 향하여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며 죽을 수 있는 만사 형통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을 죽이는 수많은 사람들, 군중들은 하나같이 율법적인 의를 가지고 있는 유태인들이었지만은 그들은 힘을 모아서 귀를 틀어막고 복음을 듣지 않고 이를 갈면서 사람을 죽이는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창조주예요. 그리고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고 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걸 잃어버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사람이 자력으로 의를 완성할 수 없기 때문에 말씀 하나님이 이 땅에 나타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가장 낮은 곳에서 십자가에 전 인류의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죄를 용서받게 하는 구원의 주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부활의 의를 입혀주셔서 그 의를 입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중생하게 되고 이들이 구원을 받아 영생복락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생명의 부활로 변화체 영광으로 그 영광이 참여해가지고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영생복락 누리는 임마누엘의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은혜의 선물로 구원을 받아야만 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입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율법적 의의 행위를 기뻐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즉 자기들이 의를 세워가지고 이뤄가지고 완성하려는 그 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은혜로 사랑으로 구원을 주기 원하시기 때문에 사람이 완성하는 의를 기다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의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고 이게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이웃의 고통받는 사람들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은혜가 흘러가게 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원하신 금식이에요. 내가 밥을 먹지 않고 금식하는 것이 있는 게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그 사랑과 은혜가 흘러가게 하는, 나누어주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옆에서 주린 사람들을 보면 그를 가서 도와주는 겁니다. 자기 친척들을 외면하고 숨는 게 아니라 그 아픔과 고통을 돌아봐주는 마음을 갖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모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비가 흘러가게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응답을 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삶에서 치유와 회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랑과 은혜를 베푸는, 자비를 베푸는 삶을 살게 되면 우리가 부를 때마다 하나님은 응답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급하게 부르짖을 만한 상황이 오게 되면 하나님이 내가 여기 있다 달려오시면서 우리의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는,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금식은 자기 만족이 아니라 자기 이웃의 사람들에게 만족하게 하는 일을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아무리 암흑같이 흑암 중에 있을지라도 낮과 같이 영광의 빛으로 충만하게 해 주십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사람, 하나님의 일을 기뻐하는 사람들에게는 우리에게 정오의 빛같이 모든 사람들에게 자랑스러워 나타낼 수 있는 삶의 복을 주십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항상 찾아오셔서 그들의 모든 삶에 인도해 주심으로 만사형통하게 합니다. 그래서 영혼의 만족감을 주고 이 땅 어떤 환경 속에서도 돌보아 주시고 인도하시는 은혜를 누리게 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런 사람들의 뼈를 견고케 해 주신다. 몸을 강건하게 해 주신다 그래요. 온몸이 건강하게 지켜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의 모든 삶에는 아무리 사막 같은 곳에 산다 할지라도 물된 동산같이 풍성한 삶을, 생명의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는 그만 아니라 그의 후손의 후손까지도 복을 받는 삶이 되어서 그 후손들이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게 합니다. 모든 사람들을, 어려움 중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고쳐주고 회복시키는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일컬어지게 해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베풀고 나누고 싸매주고 고쳐주고 유익을 줄 수 있는 삶이 되도록, 그래서 사람에게 칭송받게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서 마음이 늘 즐겁게 해주고 이 세상 삶에서 높여주셔서 많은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는, 칭송을 받는 삶으로 올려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는 낮아져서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혜로 베풀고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 영화롭게 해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만사형통의 삶을 주세요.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약속의 기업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영원한 복을 받게 됩니다. 이런 사람은 참된 경건의 삶이기 때문에 금생과 내세의 약속이 있는 복된 삶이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언약의 백성이죠. 아브라함의 언약을 통해서 세상 나라 가운데 제사장 나라로 선택했습니다. 할례법과 율법과 제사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들 통해서 늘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나가도 들어가도 범사 모든 일이 만사형통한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선지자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 명령을 거스리고 불순종하게 될 때에 그들은 복된 삶을 누리다가도 멸망을 받게 되고 고통을 받게 되는 삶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복을 누리고 태평하게 될 때 그들은 범죄하고 우상을 섬기고 또 하나님 심판과 멸망을 받아 고통받을 때 그들은 또 회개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함으로 복을 받고 이게 반복적인 삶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응답할 수 없고 심판과 저주 멸망시킬 수밖에 없는 삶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자기 의의 삶을 자랑하며 교만하게 살고 있는 삶이라면 회개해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은혜의 의의 선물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을 받고 만사형통의 복을 받는, 응답받는 삶이 된다는 걸 믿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이스라엘 민족이 했던 것처럼 반복적인 삶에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을 때 복을 받았던 것처럼 지금 회개하고 우리 의가 아니라 교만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의로 이제 하나님께 응답받는 만사형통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이게 영생을 구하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을 하게 되면 복을 받는데 그 일은 우리가 금식하는데 의를 부여하고 마음을 높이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자비를 가지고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결박을 풀어주고 자유케 하는, 은혜를 나누고 그래서 영혼을 만족케 하는 일을 해야만 됩니다. 사람들의 멍에줄을 끌어줘야 됩니다. 압제당한 자를 자유하게 해주고 멍에에 매인 사람을 벗겨주는 일을 우리는 해야만 됩니다. 주린 자가 있으면 양식을 나눠줘야 돼. 요리하는 자가 있으면 그런 빈민을 집에 들이고 입혀주고 보살펴 주어야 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과 은혜와 자비를 베풀며 살게 되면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의 빛, 영광의 빛이 새벽같이 그들을 비추어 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치유하심이 급속할 것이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앞뒤로 호위하고 부를 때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부르짖을 때는 달려오시면서 내가 여기 있다 그러면 기뻐 응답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참된 교회란 이웃에 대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는 삶입니다. 이웃에게 해를 끼치는 일을 절대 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 은혜를 흘러가게 하는 삶을 살게 되면 복의 복을 받는 만사형통의 삶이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주린 자에게 마음을 동하여 도와줘야 돼요. 고통 당하는 자가 있으면 마음을 만족할 때까지 그들을 도와줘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흑암 중에서 빛을 비추어 어둠이 낮과 같이 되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인도하시고 메마른 곳에 있을지라도 영혼을 만족하게 해주는 은혜를 누리게 해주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뼈를 견고케 해주시고 물된 동산같이 샘과 같게 해주신다고 했습니다. 물이 철철 흘러가는 거, 물이 없으면 생명이 존재하지 못합니다. 근데 하나님 물된 동산같이 만족하게 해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주께서 후손들에게 자자손손에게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는 사람들로, 모든 사람을 살리고 유익케 하는 삶으로, 사람들의 칭송받는 복된 삶으로 세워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날을 지키면서 더럽히지 않고 오직 즐거운 마음으로 이날이 바로 존귀한 날이라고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넘치게 되고 모든 삶의 응답을 통해서 만사가 형통하게 해주십니다. 안식일을 존귀하게 여기고 자기의 길로 행하지 않고 오락을 행하지 않고 그렇게 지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복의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즐거움을 얻게 되고 세상에서 높은 곳에 올려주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기업을 누림으로 은혜의 의로 만사 형통한 삶이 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 영생복락의 기쁨을 누리는 만사 형통한 삶이 되게 해주십니다. 이게 바로 영적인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면 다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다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결코 정죄 심판 멸망 저주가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는 금생과 내세의 약속이 있는 임마누엘 영생복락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은혜로 만사 형통한 삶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육체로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에 속한 자입니다. 근데 세상의 주관자는 사탄입니다. 그래서 육체로 사는 사람은, 세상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은 사탄이 종살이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육체로 살면 사탄과 함께 영원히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 백성 이스라엘 중에도 죄와 허물이 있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백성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은 선택받은 언약 백성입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도 죄와 허물이 있는 삶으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으로 머물러 있는 삶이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매일 찾고 하나님의 길을 알기를 원하는 즐거워하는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규례를 지켜서 공의로운 행위의 판단을 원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데 왜 하나님 응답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자기 의를 의존하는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기들이 금식도 하고 마음도 괴로움을 품고 있고, 그런데 어째서 하나님이 알아주지 아니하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이야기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내가 이마만큼 믿었으니까, 나는 이마만큼 이런 일을 했으니까 나는 그래 누구보다 나을 거야, 나는 하나님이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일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는 삶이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의 의를 가지고 사는 사람은 죄 용서받은 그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자기 자랑이 없어져요. 육체의 모양을 내지 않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 필요합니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낮아져서 예수님과 연합함으로 말미암아서 육체로 세상을 향해서 높아지려는 교만 때문에, 욕심 때문에 사탄이 종살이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가장 낮은 곳에 이 사람을 장사 치러버리고 예수님의 의를 입어가지고 이제는 하나님께 대사는, 그래서 아무리 이 땅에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삶이라도 예수님 때문에 부요해짐을 자랑할 수 있는, 비록 세상에 모든 걸 다 가졌을지라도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낮아짐을 자랑하는, 예수님 만날 자리 십자가 낮아진 곳을 자랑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들은 금식을 하는데 왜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느냐고 했지만은 하나님 볼 때 그들은 금식의 날에 온갖 오락을 즐기며 온갖 일을 시키는 행위를 했습니다. 자기들은 금식하고 하나님께서 알아줄 만한 의를 이룬다고 말하면서도 그러면 세상의 오락에 빠져있고, 그리고 자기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온갖 일을 시키며 고역을 시키는 그런 일을 했다는 거죠. 금식하는 날에 그들이 논쟁을 하고 다투면서 악한 주먹을 들어서 이웃을 치고 이런 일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절대로 만으로 여김받지 않습니다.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들이 악을 행하면서 하나님께 금식했으니까 응답해달라, 이런 요구를 했던 것입니다. 금식을 하고는 있는데 하나님이 싫어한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 하나님이 응답할 수가 없어요.
자기 외적으로 하는 금식이라든가 외적으로 하는 모든 의식적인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인정해 주길 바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외적인 종교 의식을 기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신 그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모든 사람에게 흘러가게 나누며 사는 삶이 되기를 원하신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금식은 밥을 먹지 않고 뭘 마시지 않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자기가 헌신하고 희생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도록 자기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은혜가 흘러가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빛입니다. 우리는 빛이 없는데 예수님을 통해 생명의 빛을 받아서 어둠에 해방됐습니다. 그러면 그 빛이 흘러가게 다른 사람을 어둠에서 해방시키는 일을 하게끔 흘려보내야 되는데, 그러려면 내가 사라져야 됩니다. 금식을 하고 있지만은 흉악한 결박과 멍에와 압제를 당하게 하는 일을 행하고 있으면서 금식하고 있는 것, 하나님이 응답할 수 없는 악한 행위였습니다. 주린 자를 외면하고 유리하면서 박해받는 자를, 빈민을 드리지도 않고 돕지도 않는 삶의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자기 권력을 위해서 피해버리고 사람들에게 멍에를 주면서 손가락질을 하고 허망한 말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만 금식하는 거 하나님이 기뻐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흘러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걸 막아버리는 사람들, 오히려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는 일을 하고 있으면서 하나님께만 응답을 요구하는 외식하는 유태인들에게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시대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다니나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 가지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흘러가게끔 복음의 은혜를 나누는 삶이 아니라 계속해서 교회 안에 자기가 하는 종교적인 행위를 통해서 의를 완성한 것처럼 자기 의를 가지고 교만하고 자랑하며 군림하면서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상처와 아픔과 고통을 주고 있다고 하면 이건 악한 종이고 악한 성도예요. 이런 사람 하나님이 함께할 수가 없고 하나님이 응답할 수가 없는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이 응답할 수 없는 이유는 뭐냐면 은혜의 의가 없는 종교 행위에 빠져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면 우리는 자랑할 데가 없어요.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은혜가 흘러가게끔 이웃 사랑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모든 법의 완성이에요. 이런 일을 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 의만을 세우려고 교회에서 자기 위치만 찾으려고 자기를 높이는 사람들, 하나님은 응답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서 이웃에게 흘려보내야 되는데 오히려 흘려보낸 게 아니라 이걸 막아버리는, 복음이 증거되게 해야 되는데 복음의 장애가 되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모든 사람이 누려야 되는데 오히려 막아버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으면 하나님 응답할 수가 없습니다. 외식하는 삶을 살면서 종교적 행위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응답할 수 없는 삶입니다. 일생을 전심을 다해서 종교적인 의식을 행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의가 없는 교만한 자기 의를 가지고는 하나님 응답은 받지 못하고 오히려 심판과 멸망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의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고 하나님 응답받을 수 있고 은혜를 누릴 수가 있고 만사형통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하나님의 은혜를, 사랑을, 복을 누리며 만사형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과 같은 신앙 고백을 해야 됩니다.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예수님이 주인 되어서 예수님의 뜻 안에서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는 이 신앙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달려오시면서 응답하는 만사형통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 이 땅에서 이런 삶을 살다가 주님 오시는 날에 그 영광에 참여하는 복된 삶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의로 만사형통한 삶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